네, 우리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고요. 자, 우리 HB테크놀러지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가 지금 현재 조금 무너진 상황입니다. 자, 무너진 것을 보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로 상승을 하고 난 이후에 조정을 받는 시점에서 1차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는 시점에서 추가적인 전고점을 향해 나아가지 않고 바로 직전 저점을 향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추세가 지금 현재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20일 이평선, 생명선이라고 하는 자리를 이탈을 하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줬다라는 것은 사실상 한 차례 더 주가가 밀렸다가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국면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럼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는가? 아니면 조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었을 때 매도를 할 정도로 홀딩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우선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두 가지 시나리오. 자, 일단은 그 다음 지지선 라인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낮춘 다음에 차익 실현이라든지 현금화를 시키는 방법이 첫 번째로 있고요. 첫 번째로는 바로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해버리고 그 다음 지지선에서 매수를 했다가 차익 실현을 하고 난 다음에 리스크 금액을 헤지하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한 내용들을 다 말씀드릴 거고, 자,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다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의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살펴봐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이라는 것을 조금 준비를 해왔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결국에는 이 테크놀로지 산업 전망. 자, 지금 현재 2차 전지와 유리기판 관련주로 우리가 흔히 알려져 있는데 지금 유리기판 관련 섹터들이 생각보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대한 산업 전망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현재 이 HB테크놀러지에 대한 잠정 매출 추이와 6월 달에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를 제가 별도로 조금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 우리가 충분히 숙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기술적 반등에 대한 확신 조금 더 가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체크를 해왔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들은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을 체크를 해서 지지선과 저항대 역할을 하는 구간이 어디인지를 먼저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부분이 바로 1차적인 목표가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1차적인 목표가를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말하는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는다. 그러면 추가 매수, 이탈한다, 손절. 자, 이러한 관점으로서 리스크 관리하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까지 제가 알차게 모든 내용들 준비해 왔으니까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혼자서 어떻게 고민해야 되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그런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재료적인 측면과 그리고 구체적인 차트상 대응 전략 구간까지, 자, 이 모든 내용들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관련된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인증 문자만 저한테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5765-2186 번호로 HB 테크놀러지. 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HB테크라고만 남기셔도 제가 파악을 하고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관련된 투자 전략 보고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을 한 분 한 분께 스마트폰에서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분도 놓치지 않고 관련된 내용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인증 문자 남기는 방법은 010-5765-2186. 자, 이 번호 꼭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에 종목명 HB. 자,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그냥. 네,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같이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지금 현재 차트상 위치로 봤었을 때는 바로 다음 저항선이 어디다? 다음 지지선이 어디냐면은 3250원대 라인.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저항 맞고 떨어지고 지지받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항 맞고 지지받고. 자, 이렇게 네 번이라는 금액대가 갖춰졌기 때문에 이 3250원 부근에서 우리는 뭐다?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손절을 할지 아니면 추세를 보고 추가 매수를 임해야 될지. 자, 이 가격대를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무턱대고 무조건 추가 매수, 무조건 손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비슷한 그러니까 지지선 근처에 왔었을 때 시장의 분위기와 수급 상황들, 그리고 이 테마들이 가지고 있는 노출될 수 있는 재료들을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기술적 반등의 타이밍인지 일단은 한 차례 쉬어주는 타이밍인지를 보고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일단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바로 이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시기에서 혼란스럽게 불안해하실 이유는 없다라는 거. 자, 이렇게 좀 전달드리겠습니다. 010-5765-2186으로 HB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분들 지금 현재 종목들이 계속 빠지고 있죠. 지금 중동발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원유 관련주만 오르고 그 외적인 종목들은 전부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주가가 빠진다라는 건 뭐겠습니까? 악재가 해소가 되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자, 이런 글로벌 시장의 정세와 상관없이 그냥 개별적으로 매출 잘 내고 그 다음에 수익 잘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종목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바로 한 종목만 특별히 오픈해 드릴까 하는데, 자, 못해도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는 우수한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